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누구라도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며 그 허물이 자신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또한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이나 사체를 만지거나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거나 입술로 함부로 맹세하였다면 부지중이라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럽혀져서 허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잘못을 자복하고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어린 양을 바치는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고 하나는 번제물로 삼가 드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만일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둘에도 미치지 못한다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그 위에 기름과 유황을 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 가져다가 제사장은 한 움큼만 가져가 그것을 화제로 드리고 나머지는 소제물과 같이 제사장에게 돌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는 피의 제사가 아닌 곡식의 제사를 드릴 것을 허락하십니다. 이것은 용서의 본질이 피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의적 정결 의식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정결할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피제사를 통해 죄의 끔찍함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부정한 것을 정결케 하신 하나님, 사람의 형편에 따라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부지중에 범한 죄라 할지라도 회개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지중에 잘못하였을지라도 반드시 회개에 합당한 고백과 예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죄를 깨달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시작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일상이 거룩하여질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해야 합니다. 속죄제는 단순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의식행위가 아닌 죄에 대한 외적인 회개의 고백과 용서를 기반으로 한 예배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 자신의 죄를 발견하게 되고 제사 제도를 넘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죄를 고백하는 자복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입니다. 회개의 마음이 먼저 있어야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십니다. 소제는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관계에 있는 자들이 더 나은 은혜와 축복을 원하는 마음으로 기름을 붓고 유황을 놓아드린 자원의 제사이지만 속죄제에 사용된 가루는 죄의 용서를 위한 것으로 기름과 유황을 함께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고운 가루는 매일 드리는 번제 희생제물 위에 올려놓아 불살랐습니다. 제물은 같아도 드려지는 방식에 따라 제사의 형태가 결정났습니다. 하지만 제사의 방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드려지는 자의 헌신된 마음, 자복의 마음입니다. 그러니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나도 모르게 행했던 행동으로 상처받는 이웃이 없도록 내 삶을 날마다 점검하길 원하며 잘못하였을 때 예배 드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예배하기에 앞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